そう来るか、女たらしめ。呪霊操術、極の番、渦巻き。
失礼だな。純愛だよ。
ならばこちらは大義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술식은 주령조술입니다. 항복한 주령을 흡수해서 다룰 수 있는 주령조술은 주령에 대고 우클릭을 하면 흡수해서 주령구로 만들 수 있죠. 먹은 주령은 스킬에 등록되고 스킬 사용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주령조술은 강함을 등급으로 환산했을 때 2등급 이상 차이가 난다면 즉시 흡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1급 이상의 강한 주령들은 체력을 어느 정도 깎아야 흡수할 수 있게 되죠. 이제 작중에 나온 주령들과 한번 싸워볼 건데 첫 번째는 목걸이 주령입니다. 하나만 달린 눈과 엄청난 덩치가 특징이죠. 이 주령은 약한 주령 무리를 소환하는 능력, 그리고 야, 얘 어디 갔어? 어? 우와! 지면 속에서 튀어나오며 적을 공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체력을 깎은 다음 주령구로 만들었어요. 이제 주령구 먹어주고 한번 소환해봤는데 어우 징그러. 다음은 입이 찢어진 여자 1급 주령이죠. 이 주령은 가위를 소환해서 적을 멈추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상당히 까다롭지만 체력은 많지 않아서 쉽게 흡수할 수 있었죠. 다음은 1급 주령, 홍룡입니다. 엄청 빠르기 때문에 상대하기 힘든 주령이었죠. 하지만 입이 찢어진 여자의 능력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막아놓으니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었어요. 타고 다닐 수 없다는 게 아쉽네요. 다음은 1급 주령, 맹목입니다. 폭발하는 해골머리를 발사하거나 검은 회오리로 공격하는 위험한 녀석이지만 1급 주령들의 협공에 싸워보지도 못하고 당해버렸죠. 마지막 주령은 포창할멈, 특급에 해당하는 주령이죠. 특급이라고는 해도 결국 한 마리, 1급 주령들이 숫자로 압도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 특급치곤 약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때 펼쳐지는 포창할멈의 영역전개, 상대를 관에 가두고 셋을 세기 전까지 탈출하지 못하면 즉사시키는 강력한 능력이죠. 하지만 어렵지 않게 흡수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주술고전으로 가볼 거예요. 주령조술의 확장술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말이죠.
思う存分呪い合おうじゃないか。
보존의 학생들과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주령조술의 확장 술식은 술식 대상에 인간도 포함시키는 것. 이렇게 말이죠. 제일 까다로운 이누마키부터 주령구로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마키. 남은 건 완전 자립형 주해, 판다뿐이죠.
オラオラオラドラミングビート。
인간이 아닌 주해도 주령구로 만들 수 있네요.
お前の仲間ね。ああ、これの話か。
殺してやる。
고전에 도착한 유타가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2학년 학생들은 유타를 이기지 못했지만 체력은 꽤나 깎아낼 수 있었죠. 가지고 있는 주령들도 풀어서 유타를 상대해봤지만 유타가 주령들의 술식을 카피하면서 제 주령들을 하나둘 제거하기 시작했죠. 이젠 직접 싸울 수밖에 없겠네요. 특급 주구 유운도 있으니 쉽게 밀리진 않았지만 유타와 리카는 주령 없이 상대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상대였죠. 이제 쓸만한 주령은 홍룡밖에 없지만 홍룡은 유타 상대로 유효타는 줄 수 없었죠. 그렇게 서로 승부가 나지 않던 그때
そう来るか、女たらしめ。呪霊操術、極の番、渦巻き。
失礼だな。純愛だよ。
ならばこちらは大義だ。なんで。
きっしょ。